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의 건강을 확인하는 건강체력평가 제도인 PAPS, 팝스에 대해 소개해드려 합니다. 팝스, 여러분은 들어본 적이 있나요? K-팝 할 때 팝인가? 팝콘 할 때 팝인가? 팝스는 바로 영어로 PAPS라고 쓰고 이 약자를 영어 풀어본다면
Physical Activity Promotion System.
우리나라 말로는 학생 건강체력평가 제도. 현재 초, 중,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팝스를 진행하고 평가 결과를 토대로 신체 활동 처방이 주어지는 평가 시스템입니다.
매년 이때가 되면 우리 젊은이들이 곤욕을 치러야 할 체력장입니다.
저는 평소에 운동도 열심히 하고 건강한데 왜 팝스를 측정해야 하나요?
라고 말하기 전에 우리 최근 1년이 넘도록 야외 활동이 지양되어 많은 시간을 실내에서 지내지 않았나요? 팝스는 최근 학생들의 운동 부족으로 인한 비만 증가와 체력 저하가 심화되어 이를 해결하기 위해 자신의 건강을 체크하기 위해서 더욱더 체력 수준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어요. 팝스로 무엇을 측정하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우리가 3, 4학년, 5학년, 6학년 때 배웠던 건강체력과 운동체력 중 4가지, 근력과 근지구력, 심폐지구력, 유연성, 순발력, 그리고 체질량 지수를 측정하는데요. 이 요인들을 1등급에서 5등급까지 나누게 됩니다. 평가 종목을 하나하나 알아본다면 심폐지구력은 우리가 얼마나 오래 운동할 수 있나를 알아보는 평가이므로 셔틀런이라고 불리는 왕복 오래 달리기, 그리고 오래 달리기 걷기, 그리고 스텝 검사로 할 수 있는데요. 스텝 검사는 계단을 오르고 내리고 하는 간단한 운동이면서 우리의 심폐지구력을 측정할 수 있다 해요. 두 번째, 유연성 하면 생각나는 운동. 우리가 쭉 미는 운동 기억하시죠? 앉아 윗몸 앞으로 굽히기로 측정을 하거나 종합 유연성 검사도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순발력. 순발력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 폭발적인 힘을 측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50m 달리기와 제자리 멀리뛰기로 측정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근력과 근지구력은 팔굽혀펴기와 윗몸 일으키기, 그리고 악력 검사로 측정할 수 있습니다. 보기만 해도 근육에 자극이 있는 운동들이네요. 이 중 제일 간단한 악력 검사로도 근력을 측정할 수 있다니 참 신기하네요.
운동도 그리고 운동 체력, 건강 체력을 측정하는 것도 아닌 마지막으로 체지방 검사는 신체 검사인데요. 체질량 지수와 체지방률 검사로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으로 나의 신체 능력을 측정한 뒤 아주 낮음, 낮음, 보통, 높음, 아주 높음 총 5등급의 평가 결과를 나타내고 이를 통해 나에게 부족한 신체 능력은 무엇인지 알고 이를 어떻게 하면 기를 수 있을까 등을 피드백하는 시간입니다. 나의 수준이 다른 친구들에 비해 높고 낮음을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의 능력을 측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다른 이들과 비교하지 말고 최선을 다해 측정에 임해야겠죠?
건강하려고 운동하냐?
운동하려고 건강하지!
아우, 좋았어.
중간 퀴즈! PAPS를 측정하기 전에 우리가 필수로 해야 하는 것은 바로 준비 운동. 측정 종목마다 올바른 준비 운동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 그리고 우리 학교에서 측정하는 종목들의 바른 자세들도 함께 알아볼까 하는데요. 언제? 바로 다음 영상에서. 안녕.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